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있습니다. 허니돈이라는 음식점이에요. 탕수육이 1,500원이고요. 멸치국수가 있는데 그거 1,000원이래요. 와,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는데 다 합하면 6,500원이에요. 전 메뉴가 6,500원. 11시에 문 열어서 9시에 문 닫네요.
메뉴가 탕수육, 떡볶이, 멸치국수, 비빔국수, 야끼만두 3개 이렇게 5개 있어요?
한 개씩 다 주세요. 비빔국수, 떡볶이 이렇게. 자, 멸치국수 이거 1,000원이래요. 김치도 들어있고 김도 들어있고. 와. 멸치국수의 진한 국물 맛 맛있다. 와. <laughs> 1,000원짜리 멸치국수. 와. 맛있다. 탕수육 한번 먹어볼게요. 탕수육도 무지하게 맛있다. 찹쌀 탕수육처럼 이렇게 쫀득쫀득합니다. 맛있어요. 자, 탕수육 꼬치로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도 돼요. 밀가루 떡볶이거든요. 밀떡인데 쫀득쫀득 맛있어요.
다 먹었네요. 맛있다. <laughs> 1,000원짜리 멸치국수 맛있다. 자, 이번에는 비빔국수를 먹어볼게요. 자, 비빔국수에는 김치, 김, 그 다음에 고추장 양념 이렇게 있어요. 와, 비빔국수도 엄청 맛있다. 과일의 어떤 상큼한 향 이런 것도 느껴집니다. 맛있어요. 자, 탕수육 다시.
화장실 계속 안 되는 거야. 남았어. 아니, 나 좀 나아졌어. 화장실에서 앉아있었는데 괜찮아졌어. 응, 아까 진짜 어, 어,
이 안에 고기도 되게 충실하게 들어있어요. 맛있다.
아, 잘 봐봐.
맛없는 탕수육 먹으면 그 돼지의 어떤 그 이상한 향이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. 그런 안 좋은 향도 전혀 안 나고 깔끔하게 찹쌀 탕수육 느낌이 굉장히 맛있습니다.
아, 너무 힘들어. 죽겠어.
잘 먹었다.
이거 한 번 더 주세요. 네, 멸치국수부터 먹을게요.
따로 김치가 필요 없어요. 여기 김치가 있어가지고. 탕수육이 1,500원인데 탕수육 시켜 먹는 게 제일 이득일 것 같아요. 개이득. 30년 전 가격이에요. 비빔국수 먹어볼게요.
야끼만두를 이렇게 묻힌 다음에 국물 여기 안에다 넣어야 돼요. 국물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시 한번 국물을 이렇게 넣어서 아, 예. 사진 한 방 찍어요. 악수만 하지 말고 사진 한 방 찍자니까.
네?
사진.
아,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요.
아, 그래요?
제가 있어요. 아, 찍어.
야.
안녕하세요.
<laughs> 고등학생 같아요, 근데. 머리 짧아가지고.
네, 군대 가요. 감사합니다.
아, 군대 가요?
맛있게 드세요.
자, 네, 고맙습니다.
구독할게요.
잘 가세요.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있는 허니돈이에요. 허니돈. 전메뉴 다 해도 6,500원밖에 안 되네요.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